아따, 감자 귀엽다.
얼마나 나 감자 하나도 안 묻어도 잘 크잖아.
잘 캐네. <laughs> 아, 더 크다, 그거는.
왕건입니다요.
잘 키우셨네요.
그런 건 나 다른 이름 부르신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파리야, 아이고 파리야, 이거 파리야.
장인어른의 텃밭입니다.
파리야.
<laughs> 상추대가 많이 올라와 버렸네.
지피기 나무네. 이거 왜 이리 나무네?
그건 아니다. 그쪽 밭은 아니고. 아, 텃밭들. 저 케일도 크네. 옆집에는 케일이 엄청 크네. 케일이 커, 케일이.
고추는 어떤 건데? 나는 이거다. 맞네. 고추가 여기서 자랐네.
이건 뭐지? 이건 뭔지 모르겠다. 저게 뭔가요? 이건 뭔데요? 여기.
그게가 당기라 그러죠.
아, 당기. 그러네. 당기 맞네. 아, 이제 보니까 당기구나.
신발 다 버렸다.
<laughs>
카메라 저기서 신발 다 버렸어.
바디를 하는데.
아이고, 큰일 났네.
아, 안 바빠요. 시간 많습니다.
한 마리 가져가. 한 마리 가져가라고.
오랜만에 왔네요. 아, 굉장히 푸짐해. 오, 저 맛있습니까?
네.
<laughs> 병어랑 오징어입니다.
아, 이게 약간 꼬독꼬독하네. 엄마 이거 먹어봐. 이거 잡수.
그냥 뱃살
이게 맛있네.
병어도. 예.
그 지금 왔다 갔다 하니까 체크한다니까. 체크가 그렇지? 저들끼리 막 체크하게 들어간다니까. 그러니까
이건 뭐지? 순대국밥이야. 순대국밥. 아, 먹으라.